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영풍TV입니다. 조국 당대표 조국 일행이 오늘 독도에 들어갔어요. 독도에 들어가서 그야말로 국익을 훼손할 수 있는 어처구니 없는 행태를 지금 벌였습니다. 그 관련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요. 조국 당대표 조국 씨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과 정부에 있는 을사오적 같은 친일 매국노를 내쫓으십시오. 야, 굉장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윤석열 정부의 대일 외교 기조를 맹비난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불과 2년 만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된 것 같아. 역대 최악의 친일 정권, 매국 정부라고 싸잡아 비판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조국 대표가 이 독도 들어가서 지금 뭐 이 반일 정서를 자극하는 것은 라인야후 사태 때문이겠죠. 라인야후 사태가 이제 벌어지니까 이걸 정말 국익 차원에서 잘 해결해 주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오히려 반일 감정을 자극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반일 정서를 자극해서 정쟁의 먹잇감으로 쓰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조국 대표가 독도에서 이 우리나라 정부 인사들을 친일 매국노다 이렇게 비난한 거는 정말 이 정당 대표로서 대안책이나 해결 방법을 찾기보다는 원초적인 반일 정서 분노만 자극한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국 씨가 본인이 문재인 정권 시절 민정수석 할 때도 자기 SNS에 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즉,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갈등이 격화된 2019년 7월, 그죠? 당시 문재인 청와대 민정수석이던 조국 씨가 이 항일 의병을 소재로 한 노래 죽창가를 소개했어요. 그래서 이 반일 종족주의와 같은 주장을 하는 사람은 친일파로 불러야 한다. 뭐 이렇게 해서 오히려 당시 민주당 사무총장이었던 윤호중 의원이, 아니 공직자로서 이 청와대 근무하는 공직자로서 어떻게 사회적인 갈등을 확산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냐, 이건 적절치 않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에 이 조국의 독도 방문을 놓고 국민의힘 관계자는 이 위기를 타개할 대안은 제시하지 않고 반일 정서부터 불지르고 보는 최악의 정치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통령실의 입장을 전하기 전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독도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 일반 국민이 가서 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사랑합니다. 뭐 독도를 잘 지켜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전혀 외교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영토인데 우리 국민이 가서 야, 독도는 난 독도를 사랑합니다. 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조국당 같은 경우는 제3당입니다. 결과적으로 12석이 있는. 자, 이런 유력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는 유력 당의 당대표가 독도에 가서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하고 반일 정서를 자극하면은 당장 일본 당국에서 반응이 나오겠죠. 일본은 뭐라고 주장합니까? 독도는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경찰력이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독도는 우리 땅이에요. 일본이 뭐라고 하든 간에, 뭐라고 하든 간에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이 가서 아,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라고 하는 순간 남들이 봤을 때는 한국과 일본 말고 제3자가 봤을 때는 독도가 혹시 분쟁 해역인가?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즉 조국은 지금 반일 정서를 자극하기 위해서 독도 가서 독도를 사랑합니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라고 하지만 그 행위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독도가 마치 한일 그 양국 사이에 분쟁 해역화하나 이런 오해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 누구 좋은 일 시키느냐면 일본 정부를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응? 우리나라 땅인데 유력 정치인이 그 가서 이거 우리나라 땅이라고 하면 오히려 제3자들이 봤을 때는 오히려 저기 분쟁 지역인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쟁몰이의 먹잇감으로 쓰겠다는 그 얄팍한 술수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국익을 해칠 수 있다는 거예요. 응? 너무 국제적인 어떤 그 감각이나 외교 감각이 떨어지는 어떤 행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조국 당의 조국 씨가 일행을 데리고 가서 독도에서 이런 시위를 하는 거는 우리나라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점을 아셔야 되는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대통령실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지금 라인 야후, 일본의 카카오톡, 쉽게 이야기하면 일본의 카카오톡이라 할 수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일본 정부의 행정지도로 촉발된 라인 사태와 관련해서 우리 기업과 국민의 이익을 최우선하겠다. 네이버 의사에 반하는 부당한 조치에 단호하고 강력히 대응하겠다. 성태윤 정책실장이 오늘 브리핑을 했네요. 우리 정부는 무엇보다 우리 국민과 기업의 이익을 최우선에 놓고 필요한 모든 일을 한다는 것이 일관된 입장이다. 특히 네이버가 라인야후 지분과 사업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이라면 향후 적절한 정보 보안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 왜? 작년 11월에 그 라인야후의 고객 정보 52여만 건이 털려나갔잖아요.
오늘 뭐 오전에 윤상현 의원은 이게 중국이 해킹의 주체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정보 보안 수준이 강화돼야 되는 거죠. 그런 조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성태훈 정책실장도 이야기를 합니다. 일각에서, 일각이라는 게 이게 지금 조국 당의 조국 씨, 오늘 독도 방문한 조국 씨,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지금 그 일본 총무성 장관이 이토 히로부미의 뭐 외고산 손자인데, 응? 대한민국 뭐 네이버의 뭐 사이버 영토를 침탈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유를 한 거죠. 자, 이런 일각의 반일을 조장하는 정치 프레임이 결국 국익을 훼손한다. 그리고 우리 기업을 보호하고 이해관계를 반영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정치권에 대해서 초당적 협조를 부탁드린다. 이게 국익과 관련되면은 여야를 가리지 않고 국익 우선으로 가야 되는 거죠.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이 그렇게 싸우다가도, 바이든과 트럼프가 그렇게 싸우다가도 국익이 나오면은 초당적으로 협조하는 것이 미국 의회의 전통이죠. 일본도 마찬가지고. 왜 우리만 이렇죠? 자, 네이버가 이제 지분 매각을 포함해서 여러 가능성을 놓고 일본 측 소프트뱅크 측과 협의를 한다면, 대통령실 입장은 이겁니다. 상세 내용은 네이버 이익 보호를 위해 밝히기 어렵다. 이게 맞죠. 네이버가 이번에 이 지분 매각을 하면 약 10조 원 정도의 총알을 챙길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캐시를 챙길 수 있다고요. 그러면 다른 사업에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어떤 협상의 지렛대가 생길 수도 있죠. 그렇다면 우리 국내 기업인 네이버가 실질적인 어떤 그 라인 야후와의 어떤 지분 매각이 불가피하다면 매각을 통해서 더 많은 어떤 보상을 받아내는 게 중요할 수도 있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굉장히 입장이나 발언을 조심하고 아끼고 있는 겁니다. 자, 국익을 위해서라면 여야 정치권은 힘을 합쳐야 됩니다. 국익을 훼손하더라도 자기 당의 어떤 이해관계를 관철시키려고 한다면 이건 나라 망치는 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국 당의 조국 씨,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이 라인 야후 사태를 오히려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타격을 입히고 또 국민의힘 당을 정치적으로 공경에 빠지기 위해서 반일 정서를 자극한다면 이거는 대한민국 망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